방송을 통해서 그런 말 하시는 거 봤어요. 이재명 대표 영장 기각되면 이 대표 체제로 굳어질 거라고 그러면서 비명계에 대한 좀 칼바람 날 거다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예.
제가 숙청이라는 표현을 썼죠. 예.
아, 그런데 표면적으로 보이는 모습은요 예. 그대로 가고 있어서 사실은 저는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laughs> 앞으로 민주당은 어떻게 될까요?
아니, 제가 이천십육 년에 박근혜 대통령 그때 진박 감별사라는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감별을 한다 그랬잖아요.
예. 예, 예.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천십육 년 그 이십 대 총선 그때가 제 유승민 한 사람 공천을 둘러싸고 난리가 나가지고 어, 박근혜 대통령이 저 공천 안 주고 저하고 가까운 사람들 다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이래, 이래 공천을 안 주고 숙청을 하려고 그러다가 우리가 총선을 져버렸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번에 지금 민주당에서 일어나는 수박, 수박, 수박이라고 그러죠.
예.
민주당에서 무슨 감별을 한다 이런 거 일어나는 걸 보고 제가 이천십육 년 총선 때 새누리당 당시 그때 상황이 많이 떠오르더라고요.
예. 예.
그 당시 진박 감별사들.
예, 예.
지금 만약 민주당이 이재명 대표 영장 기각 이후에 소위 말하는 비명계를 숙청하기 위해서 강성 당원들이 동원돼 가지고 수박 감별을 하고 이런 식으로 나오면 저는 민주당한테 희망이 없다고 봅니다.
예. 예. 예.
거꾸로 정치는 상대적인 거니까 윤석열 대통령이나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더 이재명 일 인의 사당화가 되고 비명계 다 숙청되고 이렇게 되면 아마 국민들이 민주당에 대해서도 환미를 느낄 거니까 대통령이나 뭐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상대적으로는 편한 그런 예, 그, 이, 제 입장이 될지도 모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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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언뜻 말씀하셨는데 지금 가결의원을 지금 색출하는 작업들을 하는데
아이, 그게 말이 됩니까?
예.
<laughs> 말씀하십시오.
예. 그런데 뭐 흥분한 그래서 그 가결 상황에 흥분한 뭐 강성 당원들은 그럴 수 있다고 치더라도 그런데 그게 보니까 이게 의원들까지 다들 올라갔던데요.
예. 예.
이게 색출 작업에.
아니, 그리고 당 지도부가 지금 그 이재명 대표 뜻인지는 몰라도 당 지도부까지도 보면 정청래 최고나 이런 사람들은 막 강성 발언을 쏟아내고 있잖아요.
예. 예. 예.
그 민주당이 좀 진짜 자기들이 국민의 신뢰를 받아가지고 윤석열 정부를 제대로 감시 견제하는 그런 야당 역할을 하려면 아니 영장기각 그걸 가지고 국회에서 체포동의안 표결할 때 그거 가결한 의원들 지금 색출해가지고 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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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저는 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만약 내년에 이월쯤 가가지고 민주당의 공천이 지금 수박이라는 의원들, 비명계 의원들 다 그냥 숙청하는 그런 공천이 되면 그거는 민주당이 굉장히 안 좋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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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즘에 뭐 방송 보면 내부 뭐 개인 방송도 많으니까요. 그런 데서 보면 그런 말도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뭐 국회의원 투표는 다 기명으로 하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거기에.
인사는 기명으로 하면 안 되고요.
예.
우리가 뭐 우리 그 저 대통령 선거나 국회의원 선거 국민들께서 하실 때도 그 저 선거함에 들어가서 하잖아요.
예.
기표소에 기표소에 들어가서 당연히 비밀 투표를 하고 그걸 가지고 다 까라고 그러고 그거는 아 저는 민주당의 그 수박이라는 그 색출하면서 개딸이라 그럽니까?
예. 예.
그 강성당원들 제가 보수 쪽에 정말 극우 태극기 세력도 진짜 이해가 안 되지만 민주당도 이해가 안 돼요.
예. 예. 예.
근데 이 정치가 이 강성당원으로 가는 양극단의 정치가 우리 정치를 망치고 있다.
예.
이 생각을 저는 의식 있는 지금 정치인들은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저도 하고 있고요.
예.
근데 그런 사람들이 왜 합리적인 목소리 이런 게 다 죽어버리느냐. 이거 우리 정치에 진짜 큰 문제입니다.
그 말씀하셨는데 그렇다면 왜 그런 목소리가 나오지 않을까요? 정치 오래 하신 분도 계시고.
지금, 지금 양당의 적대적 공생관계 이 정치에서는 어, 국민의힘이든 민주당이든 합리적이고 개혁적이고 상식적인 이런 목소리들이 숨 쉴 틈이 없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제삼지대 이야기가 나오는 건데 제삼지대에 대해서도 국민들께서 늘 이렇게 그게 뭐, 뭐 선거 앞두고 떴다 방식 기회주의적 이 제삼당이 될까 봐.
예. 처음 나오는 게 아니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국민들도 그, 그걸 그동안 과거에 학습을 하셨거든요. 경험해 보셨거든요. 그 제삼 세력이 나와서 성공하기 참 쉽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양극단으로 가는 그것도 소선거구제 하에서 양극단으로 가는 이 정치를 그만두고는 우리 정치가 이대로 가다가는 정치가 이렇게 그냥 계속 망가지면 결국 피해를 보는 거는 국민들이고 나라죠.
그렇죠. 예. 뭐 당원들의 강성 지진 당원들보다는 오히려 더 저기 의원들 얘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자 그렇다면 어제 청문회에서도 그랬지만요.
예.
요즘 정치인들 정말 거친 말들 놓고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거칠어질까요?
그렇습니다. 그게 강성 당원들한테 잘 보이는 길이기도 하겠지만 저 양쪽에서 권력자들만 쳐다보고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예.
국민의힘 의원들은 윤석열 대통령만 쳐다보고 있고 거의 공천권을 백 퍼센트 행사할 거라고 생각하니까 지금 이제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가 다시 이제 구속을 면해가지고 이재명 대표가 공천한다고 이렇게 생각하면 이재명 대표만 보고 누, 뭐, 누가 누가 더 잘 싸우나 누가 누가 더 거칠고 상스럽게 싸우냐 이 경쟁을 하니까 아무래도 중도층 무당층 국민들 입장에서는 너무나 눈꼴 사나운 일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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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양당의 강성 당원들, 강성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잘한다 그러잖아요, 지금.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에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이나 그 강성 당원들이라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우리 정치, 우리 정당, 우리 한국 정치를 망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예.
그래도 또 의식을 안 할 수는 또 없잖아요.
아, 그래서 저는 국민들께서 직접 선거를 하실 때 그때 국민의 선택이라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래서 이번에도 만약 어, 제삼 당, 제삼 세력이 합리적인 그런 세력이 나올 수 있으면 그러면 오히려 그게 양당의 그런 적대적인 극한 투쟁을 그걸 조금 이렇게 자제시키고 좀 정신 차리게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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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전에는 뭐 제삼 당 뭐 여러 가지 움직임이 있었지만 특히 제삼 당으로서 역할을 한 거 보면 그때는 지역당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예.
지금 그런 새로운 정치 세력을 통해서 그럴 수 있는 제삼 당이 이렇게 할 수 있는 시기가 무르익었다고 보십니까?
어, 어, 각종 여론조사상으로 보면 중도층이나 무당층이 양극단의 정치에 혐오, 혐오하는 중도층이나 무당층이 늘어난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근데 그 제삼의 어떤 정치 세력이 그런 중도층 무당층의 마음을 결집할 수 있을 만큼 그런 비전과 희망 또 그런 사람들, 사람을 보면 알잖아요.
예. 예. 예.
그런 사람들로 이렇게 뭉칠 수 있을지 그게 관건이겠죠.
예. 저희 가족이 젊은 친구가 하나 있는데요. 그 친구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무당층과 무관심을 좀 동일시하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어, 무관심, 정치에 대해서 혐오하고 그냥 무관심하고 아예 투표장에 안 나와 버리는 그런 국민들을 보고 제삼 세력이 정치할 수는 없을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국민의힘이나 민주당 양쪽 다 지지자들 중에는 그래도 저는 합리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유권자들이 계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예. 예.
우리 국민들 전체 놓고 전체 다가 양쪽 강성 그 뭐 이렇게 지지자들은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의 어떤 선택 같은 게 어, 총선이든 대선이든 굉장히 중요할 거다. 뭐 그거는 뭐 정치의 어떤 상식이겠죠.
예.